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연식이 굉장히 좋은 마지막 모델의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십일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요. 세빌 실버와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베이지 톤의 실내를 품고 있기 때문에 내외관이 정말 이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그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십구 인치 휠, ghost closing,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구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자, 거기다가 신차 보증 시스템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어서 일반 소모품까지 교환 받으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아주 신차 보증이 아주 넉넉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삼삼 마의 오팔육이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부부터 보여드려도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성 또한 아주 고급스럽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을 진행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겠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세빌 실버 색감의 G 구십 차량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하고 이쁜 외관 상태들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자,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 구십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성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죠. 자, 트렁크 공간의 상태 굉장히 깊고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하단부 보여드리면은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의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우측 뒤쪽 휠도 자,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 실내는 베이지 마감재와 그 다음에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외관이 정말 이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전 좌석의 고급 옵션 중에 하나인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약간의 사용감인 흔적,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죠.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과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 하바나 브라운 색감의 시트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깨끗하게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육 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떨림 없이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구만 천삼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버튼이 되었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전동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으로 올라가 보시면 고급 옵션 중에 한 가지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가서 일단 유리막 코팅, 여기 품질 보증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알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자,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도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창 가셔가지고, 자, 차량창에서는 자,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이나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자, 이런 부분들까지 자, 여기서 설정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나, 자, 그리고 편의사항에는 자, 서비스 시기 알림, 자, 이런 부분들까지 여기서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공조기 버튼들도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에어컨 시스템 체크하고 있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 버튼이나 감지기 버튼, 그 다음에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우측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알에스 컨트롤러 아래쪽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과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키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키 두 개와 그 다음에 카드키까지 하나 있어가지고 총 세 개로 번갈아 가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관리 상태가 깔끔합니다. 자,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대시보드 또한 특이사항 없는 아주 좋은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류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문 한번 닫아서 창문을 닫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렀을 때는요, 자, 사이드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렉시콘 사운드 적용으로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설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에어컨 조절 버튼이 뒤쪽에서도 있기 때문에 송풍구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도 설정해 보실 수 있고요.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그리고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대형 세단에서는 자, 이렇게 필러 쪽에 송풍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쪽 화장대 거울까지, 자, 이렇게 뒷좌석 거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고 이십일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아주 이쁜 차량 G 구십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신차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마지막 모델 대형 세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세빌 실버 색감과 그 다음에 하바나 브라운 베이지 톤의 실내를 품고 있기 때문에 내외관이 정말 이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이 G 구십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이 마지막 모델은 개선형 모델로서 다양한 고옵션들이 더욱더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십구 인치 휠, ghost closing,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이십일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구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 일반 소모품 포함해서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구천오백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입니다. 사천사백구십만 원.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이 G 구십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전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고요. 거기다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한 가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